대한민국 정국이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윤석열은 탄핵 정국 한가운데에 놓여 있으며 그가 선택한 길은 어쩌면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일지도 모릅니다. 헌재로 넘어간 탄핵 소추안은 사실상 인용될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그 이후는 어떻게 될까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전례를 떠올려 봅시다. 탄핵 후 구속, 그리고 재판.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상황은 더 복잡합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단순히 말하면 무능과 무지함으로 인해 자리에서 내려왔습니다. 반면 윤석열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비상계엄과 관련된 내란죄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내란죄는 최고 무기징역까지 갈 수 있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그의 미래는 더 험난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지금까지도 모든 재판과 조사에 협조하지 않고 있을까요? 이는 단순한 법적 대응이 아닙니다. 어쩌면 오히려 체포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윤석열이 체포될 경우 그가 유일하게 의지하는 극우 세력은 결집할 것입니다. 폴리스 라인 앞에 선 윤석열의 모습은 한국 현대사의 역사에 길이 남을 만큼 자극적인 장면이 될 것이고, 그는 이를 통해 국민의힘 내에서 강력한 지지 기반을 만들어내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윤석열은 이러한 전략으로 국민의힘의 결속을 꾀하고 다음 대선에서 승리하는 발판을 마련하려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체포와 재판을 통해 국민의힘을 다시금 결집하게 하고 강력한 정치적 동력으로 만드는 길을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계엄이라는 외통수를 둔 상황, 더 잃을 것도 없는 윤석열이기에 또 한 번의 도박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그가 얻게 되는 것이 또 하나 있죠. 바로 김건희의 안전입니다. 지금 국회와 국민들의 시선은 모조리 내란죄에 쏠려 있습니다. 그 덕분에 김건희에 대한 시선은 어느 정도 분산된 것이 사실이죠. 가만히 앉아서 탄핵이 가결되길 기다리기만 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대로 된 수사를 통한 구속밖엔 남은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앞장서 몸소 체포된다면 김건희를 향한 시선은 더 옅어질 수밖에 없고, 아직 내란과 직접적인 혐의가 드러나지 않은 김건희에겐 출국 금지 등의 조치가 내려져 있지 않기에 해외로 도피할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자신의 한 몸을 바쳐 사랑하는 아내를 지킬 수 있는 거죠. 소설 같으신가요? 저도 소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돌아가는 꼴이 어디 현실 같으신가요? 정리하자면 탄핵, 체포, 그리고 국민의힘의 정권 재창출. 윤석열 대통령의 행보는 단순히 법적 방어를 넘어 대한민국의 정치적 미래를 크게 뒤흔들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선택지가 아닙니다. 체포와 재판, 그리고 극우 세력의 결집이 국민적 지지를 얻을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이미 그의 정치적 신뢰도는 크게 흔들렸으며 이러한 전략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또 한 번 도박에 실패한 꼴이 되겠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보는 아니거든요.